I'm going now. 남자는 아프리카에서 꿈을 찾아왔으며 현재 비싼 학비를 스스로 내고 있고 매달 80만 원의 월세 또한 내야 하는데 이번 달에는 월세를 낼수 없어 쫓겨날 상황에 처해 있다고 말합니다. It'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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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I I yeah. yeah. you, 남자가 가족 관계를 묻자 아버지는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투병 중이어서 다섯 명의 형제들이 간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남자는 처음 보는 자신을 도와준 이 청년에게 도움을 주기로 합니다. 남자가 1,000달러를 꺼내자 이에 남성은 깜짝 놀라 무릎을 꿇고 연신 감사를 표현합니다. 이후 남자는 청년의 사연을 인터넷에 올렸고 무려 24시간 만에 10만 달러의 기부금을 모금했습니다. 다음 날 남성은 공부하러 나온 청년을 다시 찾아옵니다. I what you do yesterday? I I went home and then I cried my eyes out cause 남자는 아직도 감사하고 있는 그에게 첫 번째 선물을 줍니다. Do you have a computer? n I use the library computer. I got something else for you. said, What else? To help you with your studies. h <laughs> o This is your brand new MacBook. 남자가 꺼낸 노트북을 보자 그는 일어나 남성을 꼭 끌어안으며 감사를 표현합니다. 이어서 남자는 그에게 안대를 써달라고 부탁을 한뒤 그의 손을 잡고 바깥으로 이동합니다. 어느 장소에 도착한 뒤 남성은 그에게 셋을 센후 안대를 벗으라고 말합니다. One, t h i s is for you. <laughs> 안대를 벗고 남자의 손에 있는 차 키를 발견하자 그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남자를 껴안으며 연신 감사함을 표현합니다. <목소리> <목소리> you wanna check out your c so it. it out. <목소리> 남자는 기적 같은 현실에 마치 어린아이처럼 뛰며 기쁨을 표현합니다. h o As a f e e l Thank you, Zack. 남자는 갑자기 열쇠를 보자고 말하고 이어 트렁크를 열고는 마지막 깜짝 선물이 남았음을 알립니다. Yeah, one more surprise for you. What again, Zack? 멀리서 그의 선물을 본 청년은 믿을 수 없는 현실에 결국 쓰러지고 맙니다. I got a 100,000 dollars cash here. <laughs> <laughs> thank you, God. Thank you, God. Thank you. Man. 청년은 다시 한번 무릎을 꿇고 남성에게 감사함을 표현합니다. 가난하지만 자신의 모든 것을 나눌 줄 아는 이 청년에게 좋아요를 눌러 응원의 마음을 전해주세요.